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일 이마트는 당사에서 판매한 상품과 관련된 가품 논란으로 고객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하다는 공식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 매장에서 판매된 의류 브랜드 스투시의 제품이 가품이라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이에 따라 이마트는 해당 상품을 구매한 고객을 대상으로 전액 환불 절차를 진행하기로 밝혔습니다. 이번 논란은 패션 유튜버 상자의 신발 상자님의 채널의 동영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해당 패션 유튜버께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이마트 트레이더스 월계점에서 스투시 제품 두 개를 구매했는데요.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구매한 스투시 맨투맨을 resell 플랫폼 크림과 한국명품감정원의 검품을 의뢰한 결과 두 군데 모두 가품 판정을 받았다는 내용이 알려지면서 급속히 확산되었습니다. 특히 명품 감정원의 평가를 보면 로고의 마감, 메인 라벨, 케어 라벨, 구성품 등이 정품과 다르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마트는 상품의 진위 여부와 관계없이 논란이 된 제품의 판매를 즉각 중단하고 고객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환불 절차를 신속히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논란이 된 스투시 상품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트레이더스 매장에서 협력 업체를 통해 판매된 제품입니다. 원래 정가가 십칠만 구천 원이었던 이 상품은 구만 구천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제공되었는데요. 댓글들을 봐도 프리미엄이 붙어야 할 인기 모델이 절반 가격으로 판매된다는 점이 의아하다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이마트 측은 해당 상품이 병행 수입된 협력업체 행사 상품이라는 해명을 내놓으면서 일단 책임을 회피하고 이마트의 잘못을 희석시키려는 입장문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면서 병행수입에 대한 관심과 논란이 다시 불거졌습니다. 이마트가 병행수입 상품으로 논란을 겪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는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판매된 몽클레르 여성용 패딩이 가품 논란에 휘말리면서 전량 회수 및 전액 환불 조치가 이뤄졌습니다. 당시 이마트는 병행수입 전문업체를 통해 해외 유통 경로와 정식 통관 절차를 거쳤음을 강조했지만 소비자의 신뢰를 잃기에는 충분한 품질 문제가 제기되었습니다. 같은 문제가 반복되면서 소비자들의 불안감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파는 물건들을 믿어도 되는 건지, 그리고 지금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판매되는 다른 브랜드들, 나이키나 아디다스, 뉴발란스 같은 것들도 믿어도 되는 건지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것이죠. 국내 대표 유통 기업으로 꼽히는 이마트에서도 이러한 논란이 잇따르면서 병행 수입은 모두 짝퉁인가, 병행 수입 상품을 믿을 수 없다는 부정적인 인식이 확산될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병행 수입이란 정확히 어떤 유통 방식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또 병행 수입 상품에서 짝퉁 논란이 계속 반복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먼저 병행 수입이란 국내 상표권자나 전용 사용권자의 허가 없이 제삼의 사업자가 별도의 유통 경로를 통해 해외 상품의 수입 판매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자면 어떤 특정 브랜드와 직접 계약한 공식 수입사가 수입한 것 이외의 수입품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A라는 한국 기업이 스투시와 계약을 해서 A가 스투시 제품을 한국에 들여오는 공식 수입사가 됐다면 A를 거치지 않고 한국에 들어오는 모든 스투시 제품은 병행 수입품이 되는 것이죠. B라는 회사가 따로 연락을 해서 들여오거나 혹은 해외 편집샵에서 올라온 걸 개인적으로 직구하거나, 극단적으로 말해서 해외 스투시 매장을 직접 찾아가 관세까지 다 지불해가며 귀국했을지라도 그 구매한 옷은 한국에 들어온 그 순간부터 병행 수입한 물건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병행 수입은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상품이 들여오게 되는데요. 한국에서는 해외 도매업체나 유통사를 통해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해당 브랜드의 해외 대리점에서 물건을 구매해 수입하는 방식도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떤 회사가 직접 계약을 해서 들어온 게 아니고 다양한 경로로 들어오니까 불법이겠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정부는 병행 수입을 권장합니다. 기획재정부, 기재부에서는 병행 수입에 대해 상표권 보호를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병행 수입을 활성화해 소비자의 선택권을 넓히고 물가를 안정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다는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상표권 보호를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라는 대목입니다. 어디까지나 정품임이 확실할 때 정부는 병행 수입을 권장하고 있다는 것이죠. 정품인데 무슨 문제가 있겠어요? 이러한 상품들은 국내 시장에서 자유롭게 유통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의류와 잡화, 화장품 등 일상 소비재에 대해서 병행 수입을 확대하려는 정부 정책 기조에 따라서 대형마트와 온라인 종합몰에서도 병행 수입 상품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이마트를 비롯한 국내 주요 유통업체들은 다양한 병행 수입 상품들을 취급해 왔습니다. 스투시와 몽클레르 등 글로벌 브랜드 상품 역시 이마트의 병행 수입 전략에 따라 국내 시장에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병행 수입 상품들은 백화점과 같은 정식 수입 경로와 경쟁 채널을 형성하면서 소비자들에게 더 많은 선택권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편 현직 병행 수입업자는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판매된 스투시 상품에 대해서 진품 여부와 관계없이 이미 작년부터 다양한 플랫폼에서 할인 행사 등을 통해 다량으로 판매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폐쇄형 쇼핑몰이나 공동구매 할인 플랫폼에서도 병행 수입 상품임을 명시한 스투시 제품들이 발매가 대비 훨씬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는 사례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이번 이슈가 이마트의 브랜드 신뢰도와 시장 내 영향력 때문에 더 크게 부각된 사례일 뿐 업계 전반에서 흔히 발생하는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정확히 지금 문제가 되는 부분은 짝품 유통업자들이 병행 수입이라는 명칭을 방패막이 삼아 짝퉁 상품을 유통시키고 있다는 것인데요. 짝퉁, 가품을 판매한 사람들이 짝퉁을 병행 수입한 정품이라고 우기면서 파는 게 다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해당 상품이 정품인지 가품인지 확인할 길이 없고 이를 국내 마트나 종합몰 등 유통처에서 일일이 체크하기도 불가능에 가깝다는 겁니다. 정식 통관을 거쳤는지 수입신고 필증 하나 확인하는 게 전부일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수입신고 필증 하나로 진품과 짝퉁을 구별할 수 있었다면 지금도 동대문과 회현시장에서 넘쳐나는 스투시 짝퉁들도 애초에 들어올 수가 없었겠죠. 그러니까 말만 병행수입이지 실상은 국내 짝퉁 시장에서 도매로 떼온 상품을 여러 유통처에 납품을 해도 이것을 잡아낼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번 이슈처럼 유튜버나 뉴스에 고발이 되어도 우리도 속았다, 해외 유통처가 문제다 발뺌한 뒤에 들어오는 환불 요청만 대충 받고서 또 다른 사업자로 짝퉁 유통을 재개하는 시기이기 때문이죠. 이들이 자꾸 병행 수입을 들먹이니까 대중들이 생각하는 병행 수입에 대한 인식이 점점 안 좋아지는 것이고요. 실제로 특정 브랜드와 모델을 전문적으로 복사하는 공장과 이들과의 거래를 알선하는 플랫폼도 다수 발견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상품의 로고, 재질은 물론 택의 디자인과 세부사항까지 복제하면서 정품과 유사한 가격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짝퉁이 검수 단계를 통과하면 대량으로 국내 유통되기 시작하고 병행 수입의 형태로 시장에 등장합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문제가 된 스투시 의류는 다른 대형 마트에서도 판매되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품 유통업자들은 유통기업들이 이 분야에서 상대적으로 취약하다는 점을 파악해서 이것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마트와 같은 그룹사인 에스에스지닷컴은 이번에 솔드아웃과 협력해서 주요 상품의 정품, 가품을 판별하는 검수 서비스를 도입했습니다. 이런 시스템은 완벽하진 않지만 오프라인 유통망에서도 점차 검수 과정을 적용하려는 시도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분명 이번 사건은 이마트도 문제이고 전문적으로 하는 가품 유통업자들도 문제의 원인입니다. 패션 전문 유튜버를 통해서 문제가 발견되어서 다행이지 이번 사건이 커지지 않았다면 소비자들은 자세히 알지도 못하고 짝퉁을 구매하게 되었겠죠. 앞으로 유통업계에서 병행 수입을 어떻게 처리할지, 그리고 앞으로 짝퉁이 발견되면 어떻게 대처할지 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이마트 짝퉁 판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더 빠른 뉴스를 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